안녕하십니까. 2024년 4월 4일 오늘 있었던 주식 이슈들과 테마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마입니다. 달러 절하 속에 국제 금값, 은값, 구리 껑충, 국제유가도 상승. 뉴욕 시장에서 금값, 구리, 은 동반 급등했습니다. 유가도 올랐습니다. 달러 가치 약세 속에 이 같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구리 관련 테마들이 상승했습니다. 해외 해저 케이블 공략 앞둔 LS전선 유동성 관리 집중. LS전선은 지난해 차입금 조달을 자제하고 설비 투자 규모를 축소하며 유동성 관리에 집중했다. 회사가 세계적인 친환경 에너지 도입과 함께 수요가 커지는 해저 케이블 시장의 기회를 모색하는 가운데 향후 발생할 대규모 자금 소요에 대비하기 위한 전략으로 풀이된다. 올해부터 미국 해저 케이블 생산 공장 등 해외 투자가 본격화될 전망이다. 이에 따라서 전선 관련 테마도 상승했습니다. 현재 구리가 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전선 관련 테마도 똑같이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구자균 LS 일렉트릭 회장 AI 전력 인프라 수요 공략. LS 일렉트릭이 차세대 스마트 배전 솔루션과 함께 미국 동남아 중심의 글로벌 전략 시장 확대 전략을 소개했습니다. AI 시대 데이터 센터와 전력 인프라 사업 주목으로 크게 느는 초고압 변압기와 변전반의 수요를 공략하여 디지털 기술을 접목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에 따라서 전력 설비 관련 테마들도 상승했습니다. SK하이닉스 미 인디애나의 차세대 HBM 공장 짓는다. 5.2조 원 규모, 5조 2천억 규모의 투자를 해서 미국 인디애나주의 고대역 메모리 생산 기지를 짓는다고 합니다. 2028년 하반기 양산이 목표로 해외에서 공장을 짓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따라 HBM 관련 테마들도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유리기판 관련 테마가 아직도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값 상승으로 인한 금 관련 테마도 관심을 받았습니다. 오늘의 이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투어 50억 규모의 자사주 취득 신탁계약 소식에 상승했습니다. 거의 바닥을 잡은 듯이 보입니다.
ICD 반도체 유리기판 관련 테마로 상승했습니다. SKC 똑같이 유리기판 관련 테마였습니다. 엑시콘, 삼성 10나노급 6세대 D램 양산, 독보적 테스터 공급업체로서 엑시콘이 상승했습니다. DI 자회사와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테스타 공급, HBM용 테스터 개발에 따라서 상승했습니다. 엘컴텍 금값 사상 최고가에 따라 상승했습니다. 모델솔루션, 애플 차세대 성장 동력으로 로봇 개발, 애플 협력 부각에 따라서 상승했습니다. FNS테크 유리기판 관련 테마로 식각 공정기술 개발 중이라는 소식에 상승했습니다. 더존비즈온 제4 인터넷은행 설립 추진 소식에 관심을 받았습니다. 엔캠 미국 IRA 수혜 기대감에 상승했습니다. SK하이닉스 미국 인디애나의 차세대 HBM 공장 설립 소식에 상승했습니다. 네패스 HBM 공정 필수 소재 도금액 국산화 성공 소식에 연내에 양산한다는 말에 상승했습니다. YC캠 유리기판 관련 테마로 상승했습니다. 덕우전자 애플 로봇 산업 진출 소식에 공식 협력사 부각으로 상승했습니다. 두산 실적 개선 전망에 따라서 증권가 분석에 따라 상승했습니다. 거래대금이 높았던 종목입니다. 오늘은 꽤 많은 종목들이 보였습니다. DI, HBM 관련 테마로 SKC 유리기판 테마, 더존비즈온 제4 인터넷은행 설립 소식에 따라 계룡전기 전력설비 관련 테마로 이오테크닉스 반도체, 하나마이크론 HBM 테마, 실적 호조와 폴더블로 인해서 HB테크놀로지가 상승했습니다. 켐트로닉스 반도체 소재, EUV 소재의 개발 소식에 따라 상승했습니다. 일진전기 전력설비 테마, YC캠 유리기판, 필옵틱스 유리기판 테마, 자람테크놀로지 뉴모로픽 반도체 관련 테마, 기기비스 유리기판 테마, SK 이터닉스 신규주로서 상승했습니다. 이상이 오늘 있었던 주요 이슈와 테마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